31번 추상 클래스란 클래스가 설계도라면 추상 클래스는 미완성 설계도입니다. 추상 클래스를 포함하고 있는 클래스. 자, 추상 method는 선언부만 있고 구현부는 없는 것입니다. body가 없는 건데 abstract class player 하고 int current pos. 자, player를 선언했네요. 자, 그러면 abstract void player int pos 하고요. 뒤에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abstract void stop만 추상 method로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void player, player current page, current pos. 그래서 추상 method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method가 추상 method를 호출할 수 있다. 호출할 때 필요한 건 선언부입니다. 완성된 설계도가 아니므로 instance를 생성할 수 없다. 다른 클래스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줄 목적으로 작성되고 있습니다. 선언부만 있고 구현부가 없는 method입니다. abstract return type method 이름만 있어요. 예를 든다면 abstract void player int pos 이렇게 지정된 위치에서 재생을 시작하는 기능이 수행되도록 작성됩니다. 꼭 필요하지만 자손마다 다르게 구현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은 자손 클래스에서 추상 method의 구현부를 완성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서는 abstract void player에서 추상 method로 선언했습니다. 자, abstract void stop 선언했어요. 클래스 자식에서 보면 클래스 audio player extend player로 되어 있습니다. player. 자, player를 상속받았습니다. Void player int pos. 그래서 밑에다가 내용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Void stop 해가지고 가로 열고 닫고 해서 내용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abstract class abstract player extend player 하면 player를 받아서 void player int pos에서 내용을 안에다 넣어주시면 서로 자식 클래스가 나름대로 상속을 받아서 그 내용을 변경해서 사용할 수가 있도록 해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추상 클래스의 작성을 보면 여러 클래스의 공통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추상 클래스에 바로 작성하거나 기존의 클래스의 공통 부분을 뽑아서 추상 클래스를 만듭니다. 자, 클래스 Marine에서 선언됐습니다. 클래스 탱크로 선언했고요. 자, 클래스 dropship을 선언했습니다. 자, 그러면 abstract class unit라고 이제 선언해 놓고 클래스를 만듭니다. int xy 공통적인 것을 이제 빼낼 수 있겠죠. Abstract void move 하면 move가 int x, int y가 됩니다. void stop. 자, 그러면 클래스 marine을 extend unit라고 하는 것을 상속받습니다. 자, void move int x, int y가 되고요. 라 simtag 선언할 수 있겠죠. 자, 클래스 tank extend unit로 해서 void move와 void change mode로 해서 선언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 dropship extend unit로 상속받아서 void move, void load, unload에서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unit group, unit for 4개에서 new 그룹에다가 배열로다가 4개를 넣습니다. 넣고 for를 돌면서 move를 group i가 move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추상 method가 호출되는 것이 아니라 각 자손들이 실제로 구현된 move가 호출됩니다. 자, 34번의 그 예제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한번 해보면서 이해하셔서 하도록 하고요. 이때 34번에 이제 다형성에서 배웠듯이 조상 타입이 참조 변수로 자손 타입이 instance를 참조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처럼 조상 타입의 배열에 자손 타입의 instance를 담을 수 있는 것입니다. 35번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추상 클래스, 추상 클래스보다 추상화 정도가 높습니다. 실제 구현된 것이 전혀 없는 기본 설계도, 알맹이 없는 껍데기입니다. 추상 method와 상수만 멤버로 가질 수 있고요. instance를 생성할 수 없고 클래스 작성에 도움을 줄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미리 정해진 규칙에 맞게 구현하도록 표준을 제시하는 데 사용합니다.
클래스 대신 인터페이스를 사용한다는 것 외에는 클래스 작성과 동일합니다. 이제 클래스 대신에 인터페이스를 사용했습니다. 인터페이스 이름 public static final 이렇게 선언했고요. public abstract. 하지만 구성 요소는 추상 method의 상수만 가능합니다. 모든 멤버 변수는 public static final이라며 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모든 method public abstract 이어야 하며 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player card라고 하면 public static final int spade는 4, final int diamond 3, static int heart 2, int clover 1 이렇게 했습니다. 자, public abstract static string get card number, string get card kind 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36번에 보면 인터페이스의 상속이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도 클래스처럼 상속이 가능하다. 클래스에 달리 다중상속을 허용하는데 보시면 이제 인터페이스 movable 에서 void move int x, int y가 있습니다. 밑에 또 인터페이스 attackable, 자, void attack unit u 선언했습니다. 그러면 인터페이스 flightable extend movable attackable에서 다중상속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object 클래스와 같은 최고 조상이 없습니다. 자, 37번 인터페이스의 구현을 보면